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최근 며칠간 파이 관련 영상을 올리지 못했기 때문에 최근 파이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여러 토픽들을 최대한 많이 가져와서 간략하게 요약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파이 migration 소식입니다. 이십오 일에 약 만 이천사백 개의 파이 지갑이 migration에 성공을 하였고요. 또 그 전날과 그 후에는 천 개 이하의 파이 지갑이 소수만 migration이 되고 멈추는 상황이 반복해서 발생하였습니다. 이제 일월이 끝나가고 이월이 지금 시작되는 상황에서 이 파이 migration이 원활하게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다는 것은 매우 아쉬운 부분이라고 평가를 해볼 수 있겠고요. 그래도 현재는 약 사백이십만 지갑을 지금 돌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올해 일월 동안 pioneer들에게 보여준 희망은 딱 하나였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migration이 좀 더 일정한 수준으로 지속적으로 일어날 시 하루에 약 삼만 오천 건이나 그 이상으로 migration이 진행이 될 수도 있지 않겠냐, 이런 희망을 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migration의 데이터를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요, 평소보다는 이 지갑에 들어오는 평균 수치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최근에 이 지갑당 평균적인 파이코인의 양을 데이터를 한번 보면요, 약 육백 파이에서 up and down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최근 migration 데이터를 보면 지갑당 약 구백 이상에서 천 파이 이상이 넘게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을 살펴보면 평소에 비해서 소량의 migration이나 평소보다 더 높은 수치의 migration이 특별하게 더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눈에 띄는 부분은 없었습니다. 단지 전체적으로 조금씩 기존보다 더 올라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 예를 들어서 기존에는 이천 파이 미만으로 migration 되는 지갑의 비율이 전체 약 구십삼 퍼센트 정도를 꾸준히 유지했다면, 최근에는 이천 파이 미만으로 migration 되는 지갑의 비율이 약 팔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그런 비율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래서 이 표를 보면서 한 두 가지 정도로 또, 또 다른 예상을 해볼 수 있겠는데, 많은 분들이 케이와이씨 통과를 오랫동안 하지 못했고 migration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일 년 이상 꾸준히 파이코인을 뭐 채굴을 해오다가 또 그렇게 migration을 받게 되면 당연히 일 년 이상 동안 채굴을 했던 여러 보너스량들이 추가적으로 일 차 migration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이번 migration에는 그런 인원들이 더 많이 들어온 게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 있겠고, 또 한 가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은 현재까지 케이와이씨 통과한 분들, 그런데 migration을 아직 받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 분들의 지금 줄이 엄청나게 밀려있기 때문에 이분들의 migration을 다 통과시키기 전까지는 일 인당 평균 파이코인 보유량 수치가 급속도로 떨어지기는 힘이 들 수도 있겠다, 이런 예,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즉 migration 수치가 약 팔백만 정도로 도달하기까지는 꾸준히 이렇게 높은 평균 migration 수치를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 왜냐하면 오랫동안 migration을 기다리고 있던 이 초기 채굴자들이 아직도 지금 줄을 많이 서 있기 때문에 평균 수치가 이렇게 쉽게 내려가지 않는 것을 또 한번 확인할 수 있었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뉴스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파이X 계정 중 파이뉴스라고 하는 이 커뮤니티가 운영을 하는 계정이 있습니다. 이곳에 어제 트윗을 보면요, 파이코어 팀이 현재 사기가 발생한 파이 지갑 주소를 추적을 하고 있다, 이런 트윗을 올렸고, 현재 보시면 여러 지갑 주소가 이렇게 가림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도둑 의심 계정으로 여겨지는 지갑 주소에서 몇 번이나 절도 사건이 있었는지 이런 데이터들이 나와 있는 이미지를 공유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저는 어제 나름 여러 관련인들과 얘기를 해 보았고 한번 저도 알아보았는데요. 현재 이 파이뉴스에서 얘기한 것은 팩트가 아닌 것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파이뉴스의 포스팅이 제 커뮤니티 방 안에서까지 공유가 되고 있는 것을 보고, 아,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지금 제가 알아낸 것도 좀 공유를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이 대시보드는 코어팀이 아니고 일반 모더 중 한 명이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고 비공개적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도둑 판정의 횟수가 과연 무엇을 얘기하는 것일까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참고로 일본 개발자가, 즉 다른 개발자가 공유를 해주었던 흡사한 프로그램이 기존에도 존재했기 때문에 이 프로그램을 이해를 하면 좀 더 저 이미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를 들어 비밀 구조를 탈취한 후에 lockup이 풀리는 시기에 맞춰서 바로 몇 초 안에 아니면 몇 분 안에 파이코인을 본인의 지갑으로 옮겨간다거나 이런 행위를 자주 하는 지갑을 쫓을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백 퍼센트 확신을 할 수는 없어도 매우 높은 확률로 그런 지갑을 추출해 낼 수는 있겠습니다. 저 대시보드도 역시나 그런 형식이 아닐까 한번 예, 그런 예상을 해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지갑 주소들은요, 어떤 알고리즘으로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무조건적으로 이 대시보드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보여지는 지갑 주소들이 모두 백 퍼센트 어, scam 행위, 도둑 행위와 연관된 지갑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무고한 pioneer들의 지갑도 함께 들어있을 수 있다. 분명하게 여기서도 언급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 또 중요한 것은 이 대시보드는 이런, 어, 도둑 관련 지갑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lockup 관련이나 다른 데이터들도 함께 살펴볼 수 있는 다용도 목적의 대시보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파이뉴스에서 지금 일정 부분의 이 사진만 공유를 해서 현재 파이코팀에서 의심 계정을 추적 중이다, 이렇게 포스팅을 한 부분은, 어, 조금은 어그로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예, 다시 말씀드리자면 현재 이 대시보드는 일반 모더 출신의 개발자가 비공개로 개발 중인 대시보드다. 지금 이렇게 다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파이트레이드라는 사이트가, 어, 최근에 또 생겨났습니다. 이것도 코어팀과는 관련이 없는 커뮤니티 주도로 개발이 되어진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어, 여러 scam과 관련된 지갑들을 검색해 볼 수 있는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막 생성이 되었기 때문에 어제만 해도 접속할 당시 단 두 개의 scam 의심 계정만 등록이 되어 있었지만 오늘 다시 들어가 보았을 때는 좀 더 늘어난 계정 등을 볼 수 있었고요. 이 계정들을 각각 클릭을 해보면 어떤 이유로 scam 활동에 연루가 되었는지 디테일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를 클릭을 해보시면 십구 점 구구 파이를 어, scam을 하였고요. 현금 거래를 어, 하기로 약속을 해놓고 먹튀한 계정이다. 이런 이제 스토리를 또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를 보시면 이 신고 포스팅을 삭제 요청하는 기능도 있어서 억울한 케이스가 발생하였다면 이 버튼을 클릭을 해서 알맞는 이 반대적인 증거를 제출하면 될 것이고요. 또 맨 위를 보았을 때는 본인이 어떤 scam을 당했을 때 어, 리포트하는 기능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보고 있는 이 파이트레이드 사이트처럼 아니면 일본 개발자가 개발하는 그 기능처럼 또는 이 모두가 개발한 사이트처럼 거래를 하기 전에 어떤 안전장치를 좀 더 두기 위해서 상대방의 이 지갑의 히스토리나 어떤 이슈가 연관된 게 있는지 확인해 보기에는 정말 어, 중요한 데이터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국내에서는 피아이씨 팀이 예전부터 카페에서 아니면 자체적으로 공유를 해둔 자료들이 미디어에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피투피 거래를 하기 전에 그런 기록들을 한 번씩 검색을 해보시는 건 매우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갑 주소라는 거는 아주 쉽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언제든지 다른 주변의 지인이나 가족의 지갑 주소로도 여러 거래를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기꾼과 인터뷰를 한 경험으로 비춰봤을 때는 그 사기꾼은 지갑 열 개로 여러 활동을 한다. 이제 이렇게 본인이 직접 밝히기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검사를 수행한다 하더라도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이 또 조심을 하셔야 되고 피투피 거래를 함에 있어서 누구를 또 함부로 신뢰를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거래를 할 것이면은 적어도 중앙에 이 에스크로 시스템으로 어떤 중앙에서 중재를 해주는 시스템에서 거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현재는 예를 들어 파이챗몰과 같은 곳에서 거래를 하시면은 그런 중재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큰 안정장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니면 안전한 장소에서 직접 만나셔서 피투피 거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파이 뉴스 채널은요, 코어팀과는 공식적으로는 어떤 관계가 없는 계정이고, 또 예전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렸는데 X에서 팔로우를 하면은 꽤 괜찮은 계정들 몇 개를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그 당시에도 제가 파이 뉴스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현재까지 커뮤니티 기반 계정 중 가장 많은 팔로워를 보유를 하고 있고 커뮤니티로부터 큰 인기를 얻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열 개 중에 한두 개 이상의 포스팅은 사실과 다른 데이터가 올라오거나 너무 어그로성 데이터를 확인 없이 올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단점이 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포스팅도 좀 어그로성이 있는 포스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파이코팀 이 채팅 디엠 기능에 대해서 좀 업데이트가 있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아카이브 기능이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아카이브 기능이란 기존에 디엠을 주고받던 상대방과의 이 대화창에서 오른쪽 상단에 버튼을 누르고 아카이브 챗으로 선택을 하게 되면 메시지 대화창이 아카이브 페이지에 따로 저장이 되고 이 채팅창을 종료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과 다시 채팅을 시작하려면 다시 파이코인을 staking을 하고 채팅창을 다시 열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디엠창을 보시면 너무 많은 채팅창이 쌓여 있고 가끔은 굳이 필요 없는 대화창을 축적해 놓으면 사용하기가 또 불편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로서 잘 사용하지 않는 대화창은 한 저장 공간으로 몰아넣는 그런 옵션을 제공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동시적으로 유저를 이 디엠에서 바로 block하는 기능, 그리고 unblock하는 기능도 동시적으로 업데이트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DM 채팅 관련 업데이트가 된 부분 심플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DApp 관련 업데이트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파이 생태계에서 대표적인 social 플랫폼이라고 하면은 파이코어 팀이 직접 개발한 파이어사이드 포럼 앱이 있고요. 또 하나가 바로 이 해커톤 수상 앱이자 커뮤니티 개발자가 진행을 한 Connect Social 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Connect Social은 초반에는 그렇게 주목을 받지 못했었지만 현재는 여러 개발의 속도를 올리고 있기 때문에 꽤 괜찮은 지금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고, 파이코인 결제 외에도 이 아리테리움이라는 in-app 토큰을 적용을 하고 있고, 이 아리테리움이라는 in-app 토큰은 마치 파이어사이드의 파이어 토큰처럼 게시물의 보상이나 여러 거래 용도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지금 계획이 되고 있고요. 이것은 오픈 mainnet으로 전환이 되면 파이 블록체인 위에 정식 토큰으로 전환이 될 계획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러 가지 업데이트를 지금 진행 중인데, 가장 먼저 이 social 앱 안에서 에이아이 보조봇인 제니스를 도입을 해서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는데 여러 유용성을 추가한 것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어를 포함해서 지금 일곱 개 언어로 지금 운영이 되게끔 준비 중이고, 또 파이 브라우저뿐만이 아니라 안드로이드 앱에서도 Connect Social을 지금 출시를 해서 좀 더 다양하게 접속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지난번 Connect Social 가입 방법부터 사용 방법까지 제 채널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렸었고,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사용 중인데요. 그래서 Connect Social에서 좀 더 많은 발전을 보여주어서 미래 파이어사이드와 서로 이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X에 직접 올린 이 파이 밈 관련 영상이 있는데요. 이것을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는 이천십구 년 삼월 십사일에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고, 예, 초기에는 파이의 블록체인이 없었고요. 파이 앱만 개발을 하고 커뮤니티를 모으는 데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testnet, 즉 블록체인이 시작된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폐쇄형 mainnet으로 전환이 되어서 개발을 함에 있어서 외부의 여러 요소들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모든 부분을 차단을 한 채 기술 개발과 커뮤니티를 통한 생태계 조성에만 집중을 하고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같은 시기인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 crypto 시장은 실제적으로 약세장으로 전환이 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리고 이 시기는 파이 네트워크가 아직 여러 개발이 끝나지 않은 시기였기 때문에 이 외부 요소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될 시기가 맞았고요. 정말 많은 악재들이 외부에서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파이의 폐쇄형 mainnet이라는 이 보호장치는 어떻게 보면 정말 신의 한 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물론 이 영상에서 제가 밈으로 몇 가지 악재 요소들을 중간중간에 추가를 했지만 사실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은 악재 뉴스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거의 칠만 달러에 가까운 고점을 찍고 만 오천까지 하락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동안 뭐 루나 테라 pegging이 무너지면서 가격이 영으로 수렴하는 시기가 있었고, 그 루나와 테라라는 그 프로젝트는 crypto 시장에서 시총 십 위 안에 들어갔었던, 그리고 엄청난 주목을 받았던 그러한 프로젝트였기 때문에 한순간에 이 scam처럼 모든 것이 무너지면서 crypto 시장이 도미노처럼 와르르 다 무너지기 시작을 했었는데요. 예를 들어 전문 헤지펀드인 쓰리에이씨가 파산하게 되고, 셀시우스가 또 파산의 위기를 겪게 되고, 그리고 최대 규모의 거래소 중 하나죠. 에프티엑스도 파산을 겪게 되고, 그리고 가장 믿었던 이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씨가 depegging되는 사건도 있었고요. 또 바이낸스 거래소조차 이 뱅크런의 조짐이 잠시 일어났었고, 또 미국 시장에서는 여러 규정 위반으로 이 바이낸스가 이 미국 시장에서 물러나게 되고, 또 crypto 업계에서 상당히 영향력이 컸던 이 씨제이도 이 씨이오에서 동시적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또 그 모든 기간 동안 이 에스이씨는 리플은 물론이고 crypto와 관련된 모든 것에 딴지를 걸거나 고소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좋지 않았던 지난 이, 삼 년의 시간이 있었고, 그리고 이 시기에 새로 출시가 되었던 새로운 프로젝트들은 좀 불행히도 몇몇 메이저 프로젝트 제외를 하고는 모두 가치가 제로로 수렴하거나 빛을 보지 못하고 역사 속으로 다 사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지난 시간 동안 파이 네트워크는 어떤 현상들이 있었나 한번 다시 생각을 해보시면, 정말 여기 영상에 미스터 빈처럼 그런 악재들이 주변에서 지속해서 터졌지만은 마치 딴 세상 일처럼 받아들이고 파이코어 팀이나 우리는 우리 할 것에만 집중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밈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파이 폐쇄형 mainnet이 얼마나 대단한 기능을 해왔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